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4시 40분. 오늘 오스틴으로 떠나서 새벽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 잠 거의 못 잤어.
응.
오늘 별의별 잡생각이 다 들고
헐.
자꾸 지롤라 생각나가지고. 이나 안녕.
Next up is Group A Amazing here on the left lane for Austin. This
View 너무 좋아. 어, 애교쟁이. 애교쟁이.
보이는 것 봐.
어휴. 그때 언제 이렇게 진수성찬을.
언제 이렇게 준비 또 했?
이모 주는 거야? 이모 주는 거야? 아, 맛있다. 맛있다.
귀엽다.
Oh, so cute.
아, 이거를 숨겨주는 거야?
공주.
출발합니다.
오, 이모, 이모. 어이구, 어이구.
좋다. 온도 미쳤어.
여기 좋지, 수영장. 어, 노을이다, 노을. 너무 예쁘다.
더워? 나 하나도 나 다행이다. 온도.
야, 티모 씻을 거 찾나 본데?
아, 쟤 똥 싼다.
멍멍.
핫바래. 맛있다. 물놀이 이제 그만할 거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런 표정 안 좋은데 이런.
아, 그치. 봐봐. 아! 이거 이상한 거야.
진짜 오랜만에 푹 잤지? 아, 근데 머리를 어떻게 해야겠다. 나 머리 어떡하지?
너는 너의 키에 맞는 걸 먼저 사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지? 아냐고. 같이 하고 싶은 거.
아, 이거 눈에 찡 하는 거지. 알고 있네. 찡. 나 하겠다. 찡. 너무 예뻐. 오늘 날씨도 완벽하고. 예쁘다.
양쪽 부와 유튜버들이랑 아, 이거 나면 또 다시 찍어줘.
떨어졌다.
뭐가 떨어져?
아니야, 너.
신사동의 여러분,
웬일이야?
김신의 가족의 첫째 딸, 자랑스러운 배덕호의 와이프.
왜 저래?
아름다운 와이프 김은주입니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 영상 못 쓰네 그럼. 사진 찍혀드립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뭐 다 같이 모여서 너무 좋고요.
누나 거 뭐야 이니셜?
나 에나.
어디서? 선물 고맙습니다.
열어봐. 열어봐. 빨리 보여줘. 열어봐.
우와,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누구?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맛있게 드세요. 멋있어, 멋있어. 예술이다.
이나 엄마한테.
나 이거 그냥
옷 갈아입고 와.
이거 이모 거.
맛있다.
맛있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샌드위치.
나 다 가져왔어. 하나씩.
어, 하나씩 다 먹어봐야지.
맛 다 먹어야 돼.
맛있어?
Scones, they're clotted and jam.
너무 좋아.
소금 이거는?
뭐라고
clotted cream.
와, 이거 맛있다.
나?
방금 먹은 거?
본인이 제일 좋아.
못 넣고 있는 거야?
코와 에밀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 집 아무도 안 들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짠.
짠. 기태가 찍었어.
맛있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맘마. 맘마.
아, 손 괜찮아요?
내 손은 안 깨끗해.
아이,
윤지가 칵테일을 너무 잘한다.
윤지 잘하지. 어, lemon drop 어때요?
어, 너무 맛있어.
Lemon drop 맛있지?
너무 맛있다.
진짜 쑥쑥 넘어가지 않아?
그런
스콘.
맛있다.
그러면 다 그냥. 아니, 이거 한 번에 다 드는 거야.
침 있어.
쌍꺼풀 더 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콜라 미쳤어. 이거 스콘 먹어봐.
응, 스콘이 짱 맛있어.
나도 먹었어.
clotted cream 산 거야?
네, 이거 그거 다 같이 온 거예요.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샌드위치하고 이거 페이스트리 다 같이 온
다 같은 곳이야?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나 이 clotted cream을 너무 좋아하거든? 진짜 맛있다. 뭐야?
아이, 뭘 또 그냥 준비를 했어. 그러니까.
진짜 별거 진짜 별거 아니야.
이게 누구야? 어?
그 34가 요번에 되게 나온
나 이거
나 이거 좋아.
옛날에 나 로즈 있어. 옛날에 맞아.
나 이거 좋아.
아, 그래? 어. 난 keep할래 이거.
나 이거 너무 좋다.
봐봐, 냄새 맡아볼래.
나는 너의 구멍을 메꿔줘. 그리고 너한테 삼키지 말고 뱉으라고 말해.
어?
Career job?
나.
네.
치과 의사?
맞아. 나는 길고 굵고 단단해. 나는 며칠 나이를 먹으면 물이 새면서 힘이 없어져.
물이 샌다고?
물이 샌다고?
어떤 물이 새?
오이?
어?
오케이.
Four letter
Four letter word that ends with K and means intercourse.
Me. Fuck.
Dirty mind 아니라고.
우리 쉽다며. What does intercourse mean besides that?
Encoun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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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alk.
어, 걸전해.
아, 이거는 몰랐다.
와.
출발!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라고?
손 놔줘.
아, 거짓말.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야, 너
저기
국가대표다, 국가대표.
유나 언니?
넷,
네.
다섯, Go!
잠깐만. 어, 됐어. Go. 아, go. 어, 오케이.
오,
네. 다섯. 아, 이 느낌이구나. 엄청 어려워요.
자.
딱 붙여.
딱 붙여. 딱 붙여.
야, 어디? 야, 본래 붙이고 싶은 거는 붙여.
야, 내 손 떨지 마.
아니야, 난 여기야.
속만 봐라.
이거
마지막 건 뭐야?
우리 커플에 대한. 우린 아이들을 몇 명을 원할까요?
3명.
딩동댕.
3명이라고 했잖아, 3명. 아니야, 4명 많이 낳고 싶어 했어.
둘이 즐겨 마시는 술은?
소주.
맞아.
무슨 술?
빨간 색깔 참 저거 참이슬 빨간 색깔.
참이슬 fresh.
아,
아, 어디서 빨간 뚜껑을. 빨뚜 뭐야, 빨뚜.
근데 공동 1등이야.
하나 내 질문 하나 더.
그래, 질문 하나 더 해.
현지가
내가 질문 포인트가 그렇게 됐네.
안
아이고.
누가 하고 쫄랐어?
유나!
아, 뭐야, 이거 스피드 게임이잖아.
나 이거.
뭐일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같아 아니면 한 번에?
아니야.
아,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어.
아, 냄새가 나구나.
비누다, 비누.
넷,
다섯.
어, 이게 뭐야?
어, 뭐야?
아,
귀여워.
주얼리 박스.
어, 귀여워. 나 이거 너무 좋아.
아, 그래?
귀엽다. 역시 블로거다.
역시 나 배우는 중이야 지금.
블로거.
와, 너무 좋아. 나 이거 뜯을 때 울 거니까 다들 휴지 준비해, 알았지? 나 부자다, 부자다. 나 너무 좋다.
아니, 아까 전부터 머리끈이 없다고 계속.
진짜 어제부터.
어제부터 머리끈 없다고 계속. 몰라, 내 거 자꾸 훔쳐가잖아.
유나 딱 유치하지 않은 것처럼.
어, 진짜.
잘 골라갔어, 진짜 딱 약간.
야, 진짜 내 거다, 다.
너무 좋아. 아, 맡아봐, 진짜.
아, 저기서 나는 냄새가 여기 다 이렇게 배경나고.
어, 그런가 봐.
네.
뭐야, 뭐야?
브러쉬 비누.
고마워, 얘들아.
이렇게 건드리면 싸울 만한.
아.
많이 먹어, 우리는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큰 신뢰를.
너,
괜찮아. 아, 고기 절일 때 젓가락을 쓰라는 거였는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콜슬로도 너무 맛있다.
레스토랑 스테이크 테리야키. 머리 엄청 길고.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너무 맛있어.
그래? 근데 원래 빵에 싸서 먹어야 돼. 그게 텍사스 먹는 거야.
맞아. 손이 중요해.
한번 제대로 먹어보긴 해야지.
맛있다. 나 술 마셔야겠는데? 거기 맞지? 그 치킨집 옆에. 그 캐리오케 집 옆에. 아, 이 맛에 산다.
야, 근데 내 핸드폰 거기 어디?
나 이렇게 거침없이 물에 들어가는 거 처음이야, 거의.
물 온도 지금도 좋아?
온도가.
몰래 뭐 알겠어?
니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뒤었어? 어, 아까 물 살짝.
Thank you for your sacrifice.
옛날에
아니, 일부러 sacrifice 하는 거 아니야?
김치.
많이 시켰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여기 써 있을 거야. 이게 chipotle 소스. 이거 chipotle 써 있는 사람 이거 가져오면 돼요.
20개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떡해?
야, Tex-Mex 잘 생각했지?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미쳤어.
오, 너무 맛있어.
미쳤다. 진짜 맛있다.
콘 또띠아 한번 먹어봐.
이거 한 방에.
근데 여기 진짜 맛있는 타코집 막 트럭 같은 것도 되게 많고. 트럭
웬열?
먹어봤어? 타코?
치즈 진짜 진하다.
먹어봐. What is this? 너무 맛있어. 어떡해?
진짜 맛있다. 나 원래 타코 되게 좋아해.
아, 그래?
나 타코 진짜 좋아해.
유다 은근 피자 좋아하고.
피자는 내 soul food야. 피자에 와인.
새우만 먹어.
아, 이는이가 유나 엄청 잘 챙겨.
그러네.
<laughs>